주방과 거실 공간이에요. 와, 너무 좋네요. 판상형 구조로 센트럴파크 지금 매매로 나와 있는 집이고요. 98B타입, 38평 B타입이고요. view도 확 튀어 있습니다. 공원 view예요. 요 지금 분양가 확장비, 옵션 프리미엄, 후불이자까지 다 더해서 총 7억. 안녕하세요. 보좌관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금강펜테리움3차 센트럴파크 매매로 나온 집이고요. 98B타입, 동호수 너무 좋고 고층 view에 view도 너무 좋은 곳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지금 현관에 나와 있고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다 신발장입니다. two door 방식으로 돼 있어서요. 칸칸이 수납하실 수 있고요. 바로 옆에도 지금 수납 공간 되어 있습니다. 지금 두 칸, 세 칸, 여기까지. 오, 세 칸 수납 공간 되어 있어요. 아일랜드 식탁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스퀘어 후드랑 주방 공간 되어 있고, 주방 오른쪽에는 지금 다용도실 세탁실 되어 있고요. 창문도 나 있습니다. 대피 공간 안에 있고요. 주방 왼쪽으로 보시면 알파룸이에요. 알파룸에도 에어컨 설치하신 세대이고요. 안방으로 가보실까요? 우리 냉장고장도 이렇게 돼 있어요. 안방으로 들어가 보면 공기청정기 되어 있고 에어컨 되어 있고, 와, view가 완전 뻥 view네요. 지금 드레스룸 공간입니다. 드레스룸 안쪽으로 오면 샤워 수 있는 욕실이고요. 욕실 되게 넓네요. view도 확 튀어 있습니다. 공원 view예요.